안녕하십니까? 인천복지방송 한금주입니다. 이청연 인천시 교육감이 1일 오후 2시 인천시교육청 정보문화센터 회의실에서 취임식을 가지고 주민직선 2기 교육감직 수행을 위한 본격적인 행보에 나섰습니다.
선서. 나는 법령을 준수하고 인천광역시의 교육학의 발전과 국가 시책 구현을 위하여 교육감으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2014년 7월 1일 인천광역시 교육감 이청연.
이청연 교육감의 취임 선서와 함께 시작된 이날 취임식은 우리는 이런 학교를 바래요를 주제로 한 영상 상영을 비롯해 시민과 함께하는 교육감 공연, 초청 학생 축하 공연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이청연 교육감은 이날 취임사에서 모두가 행복한 인천 교육의 의미는 학생과 학부모, 교직원, 시민 모두가 경쟁과 차별이 아닌 협력과 소통을 통해 서로가 서로에게 동반자로서 미래의 행복한 삶을 함께 실현하는 것이라며 학생과 학부모, 교직원, 시민이 행복한 미래를 삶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상생과 협력의 가치관과 태도를 가질 수 있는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게 하는 것이 더불어 살아가는 민주시민 육성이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청연입니다. 그 해답을 찾기 위해서는 바로 현장이 답이다 하는 소신을 갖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시장님, 의장님 잘 도와주실 거죠? 두 분께 좀 큰 박수 좀 보내주세요. 우리 아이들을 사랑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무궁무진한 잠재력을 믿고 있습니다. 학교에 있는 학교에서.
이어 저는 지금도 인천 시민들의 목소리는 듣는다며 학교를 바꿔라, 교육을 살려라는 인천 시민의 소망을 답하기 위해 저부터 혁신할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특히 교육은 미래로 가는 디딤돌이라며 썩은 디딤돌을 딛고 미래로 갈 수 없기에 교육청 조직 문화를 바꿔 비리와 부패의 원천을 도려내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 교육감은 인천 교육의 가능성은 시민 여러분이 열어주는 포용력에 비례할 것이라며 저는 이제 인천 시민 여러분 속으로 간다. 저를 인천 교육을 위한 도약대로 써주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이상 IBN의 한금주였습니다.